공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린온 컨설팅 대표 김영진입니다. 자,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공대예요. 그래서 이제 어, 나는 이 공대에 가고 싶은데 어떤 공대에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뭘 준비해야 되나요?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는데 제가 몇 가지 포인트들을 잡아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는 사실 이제 학생들이 고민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자연계열로 갈 거냐 아니면 공학계열로 갈 거냐 라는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요. 당연히 이 고민을 하는 것들에 대한 전제는 뭐 성적이 좀 안 돼서 고민할 수도 있겠고, 아니면은 뭔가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이제 고민을 뭔가 공대냐 자연계열냐 이런 것도 고민할 수 있겠죠. 그런데 이제 이런 거죠. 학생들이 일단은 대부분은 성적이 조금 되면서 그 다음에 스펙이 어느 정도 된 친구들이 보통적으로 이제 공대를 갑니다. 공대를 가고요. 상대적으로 내가 어, 성적과 스펙이 볼 때 어, 남, 남들에 비해서 조금 부족해. 아, 그래서 내가 공대를 가면 좀 떨어질 것 같아. 그런 친구들이 보통 이제 자연 계열을 많이 갑니다. 그리고 또한 이제 진로의 차원에서 말씀드리면, 가령 예를 들어서 엔지니어 직종들 있잖아요. 뭐, 뭐 가령 컴퓨터 공학 엔지니어라든지 뭐 개발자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전자공학 엔지니어라든지 이런 엔지니어 형태 뭔가를 만드는 직종에 있는 친구들이 보통적으로 이제 공학 계열을 선호하고요. 그렇지 않고 나는 그냥 저스트 그냥 어쨌든 취업을 생각한다. 그런데 하지만 대학은 좀 잘 갔으면 좋겠다. 이런 친구들이 아무래도 이제 자연과학 계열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공대를 가려면 성적이나 스펙이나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과목적으로도 마찬가지로 뭘 해야 되냐, 어, 공대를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면, 일단 첫 번째는 사실 이제 과목인데, 그 과목 같은 경우는 보통적으로 각 희망하는 공대마다 다 다릅니다. 가령 화학공학과라고 하면 화학 플러스 물리를 하겠고요. 생명공학과라고 하면 뭐 생명 플러스 물리를 하겠죠. 물론 뭐 예외적인 경우도 있습니다. 본인이 뭐 생명공학과라고 해서 굳이 생물하고 물리를 해야 되는 경우는 아니고요. 어찌됐든 뭐 화학하고 물리를 했다고 하더라도 생명 쪽으로 뭔가 연구를 하거나 뭐 이럴 수도 있겠죠. 그런 형태로 해서 여러분들이 과목을 선택하시는 것이 일반적이고, 그리고 당연히 공대를 간다라고 하시면 보통적으로는 이렇게 물리 정도는 좀 많이 선택을 하세요. 이거는 일반적이에요. 일반적으로 많이 선택을 하시고, 당연히 그 화학, 물리, 생물, 물리 등 이런 성적들, 즉 과학에 대한 성적들과 수학에 대한 성적들은 최소한 잘 나오셔야 됩니다. 그게 바로 전공 적합성이에요. 다시 말해서 공대 같은 경우 가려고 하는데 뭐 과학과 수학 성적이 완전 개판이에요. 그러면은 갈 수 있어 없어요? 당연히 갈 수가 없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아, 공대 가려면 이렇게 성적이나 이런 것들을 잘 맞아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말씀을 드리면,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본인의 진로를 구체화하는 거예요. 공대다 하면 컴퓨터 쪽 관련된 개발 관련된 직종을 가려는 친구가 있고, 아니면 산업공학, 즉 뭐 로봇을 만들거나 전자기기를 만들거나 그런 거 관련한 친구가 있잖아요. 그쵸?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 진로를 구체화하고 그 진로에 맞게끔, 자, 예를 들어 볼까요? 난 로봇을 만들고 싶어, 산업공학 가고 싶어 라고 하면은 어쨌든 그러면은 어, 로봇과 관련해서 뭔가 활동을 해야겠죠. 그런 뭔가 과학 페스티벌 나간다든지 강연 듣는다든지 연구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활동을 해야겠죠. 그리고 또 뭐 해야겠어요? 어, 그것과 맞는 과목, 뭐 물리, 화학, 뭐 지구과학, 뭐 이런 것들 과목들을 듣고 수학적인 것들을 들어야겠죠. 그쵸? 그리고 뭐 로봇이다 그러면 로봇과 관련된 대회 이런 것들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나가면 제일 좋겠죠. 그쵸? 어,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즉 구체적인 진로를 바탕으로 해서 그 진로를 선정을 하고 그 진로에 맞는 활동을 하면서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제 학과를 정하고 이런 형태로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. 즉 스펙이나 이런 부분들도 이런 형태로 해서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은 제가 여기까지 이제 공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뭐 이거 이외에 다른 학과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으시면은 언제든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